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죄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심을 인하여 구원을 받을 것이라. 같이요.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경찰서에서 이 출석 요구서를 받거나 검찰에서 그런 연락을 받으면 마음이 되게 힘듭니다. 그렇죠? 힘드시죠? 이유는 그곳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서에서 부르거나 이제 검찰에서 부르게 되면 대부분 죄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죄. 근데 전혀 떨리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죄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경찰이 부를 때, 검찰에서 부를 때는 죄를 추궁하기 위해서, 정죄하기 위해서 부르는데 죄가 없는 사람은 아, 왜 부른대? 아주 걱정 없이 갑니다. 왜요? 지은 죄가 우리나라 사회법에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 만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교, 오늘 교회 오실 때 마음이 즐거우셨습니까? 아니면 부담스러우셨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아셔야 돼요. 우리의 믿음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거저주신 그 사랑입니다. 사실 경찰, 검찰을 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소멸하는 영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때 죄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뭐, 뭐 관계없지만 죄인들은 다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판, 최고의, 최고의 심판, 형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예배 올 때 발걸음이 가볍게 주일에 사모가 되는 까닭은 우리 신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주일에 오는데 두려움과 떨림으로 교회에 왔다고 하면 이거 문제가 심각한 상태인 것입니다. 우리는 실상 거울을 보면 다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우리를 비춰보게 되면요, 결론이 하나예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씀이 백 퍼센트 맞습니다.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칭의, 의롭다함을 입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었어요. 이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 또 기도하자고 하면 우리가 참 남들에게 말 못할 허물이 있고 말 못할 사정이 있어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잘못 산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 하나님의 기준을 볼 때 우리는 전부 다, 다 연약함에 있고 또 죄인의 괴수예요. 우리가 예, 목사님, 우리 장로님들이 대표 기도할 때 보면 한 주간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걸 회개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보다 잘못 살았다? 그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보다 훌륭히 잘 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아주 하나님의 후사로서 영광에 참여할 자로서 그 수준에 못 이뤘다고 그것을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처럼 쓰레기로 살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올 때 발걸음이 가볍게 나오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요, 어마어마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이, 하나님이 이는 사랑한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고 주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바로 그 아들에게 우리 죄를 그에게 옮겨놓으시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우리는 그와 연합하는 것으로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면하게 해주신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사랑을 베풀지 않았다면 오늘 예배에 참으로 즐겁게 기쁨으로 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대통령을 만나러 가도 겁나는데요. 검찰청에 가도 겁나는데요. 그러나 우리 신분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처럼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믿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우리가 그, 그때로부터 우리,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성경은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고 했는데 그 뜻이 아버님 이런 뜻이 아니라 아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만큼 친밀한 거죠. 친근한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부모님 만나러 갈 때 부담스러우십니까? 그럼 아예 안 가죠, 부모님한테. 그러나 부모님께까지 가면 그 나를 사랑하시는 부모님, 어떤 분들이 이제 여유이신 분들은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그렇게 부모님을 만나러 갈 때 무한히 사랑해 주시고 무슨 문제가 있든지 간에 다 용납해 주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고향 가는 것이 즐겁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것이 고향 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고향은요, 움직입니다. 태어난 곳이 있고요. 지금 우리 부모님이 계신 곳이 있어요. 고향은 태어난 곳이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고향은 엄마 아버지가 고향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알기 전에는 육체 부모가 고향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 우리는 내 영혼의 참 고향을 알게 됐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를 피해서 이제 율법은 스스로 자기가 의롭다함을 입고 수고하고 노력해서 이제 자기의 공력을 쌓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법이 저주의 법이 되고 또 사망의 법이 된 까닭은 그 법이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들이 하자가 있는 거죠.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주일 예배를 통해서 예배하면서 결단하죠. 내가 은혜 안에 한 주간을 승리하리라 결단을 하는데 삼 일 가면 참 감사하죠. 작심삼일이라는 삼 일도 못 가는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만큼 연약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주일 예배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세리처럼 하나님 앞에 어떤 물론 훌륭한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들려드리고 하면 좋지만 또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참으로 담대 나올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요, 사실은 훌륭한 자녀들이 있고 그 중, 그 중에 간약한 연약한 자녀의 부모님이거든요.
부모의 생각하는 평등과 자녀들이 생각하는 평등이 다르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모, 부모의 평등, 자녀의 평등 달라요. 자녀들의 평등은 첫째도 천만 원 줬으면 첫째도 천만 원, 둘째도 천만 원, 셋째도 천만 원, 넷째도 천만 원 줘야 돼요. 이렇게 공평하게 주는 것을 자녀들의 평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등은 달라요. 첫째는 잘 살고 둘째 잘 사는데 셋째가 못 살아요. 그러면 셋째에게 더 많이 주어서 첫째, 둘째, 셋째가 평등하게 잘 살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거 하나님 칭찬합니다. 그러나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만도 연약에 쌓여 있고 또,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참으로 하나님이 합당해서 그 수준에 못 이뤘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은 그 연약한 자에게 존귀를 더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그 이유가 하나님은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성경 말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라고 하는 말씀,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이 뜻이 뭐냐면요, 원수 되었을 때 이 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원, 죄인과 원수가 된 것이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그것이 오해입니다. 죄인과 하나님 원수가 아니에요. 죄와 원수지 죄인과 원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죄인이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죄를 졌습니다 하고 죄를 내어놓으면 그 죄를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 피로 깨끗게 씻어주시는 분. 오히려 세리처럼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냐면 일에 금식을 두 번씩 금식을 하고 저 세리와 같지 않으면 감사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보신 그게 더 못마땅한 거예요. 우리 세상의 사람들의 기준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도토리 키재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토리 키가 크고 작아봤자 얼마나 차이 나겠어요? 일 미터 차이 나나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물론 조금 나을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엔 참 모든 영혼이 긍휼함을 입어야 되고 모두가 사랑을 입어야 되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죄가 많고 허물이 많을수록 여러분, 여러분 주님 앞이 더 기대가 되고 더 사모가 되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물론 좋아요. 훌륭하게 산 것 좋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중요한 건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이 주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날이 원래가 주일이에요. 매주마다 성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그가 하나님이 말씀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삼위일체 아시죠? 구약 성경은요, 전부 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성부와 성자, 성령이 함께 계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그 유일하신 하나님 중에 이제 아들이 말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십니다. 성육신 하세요. 그, 그 까닭이 무엇이냐? 왜 어떻게 삼위일체해야 되냐? 설명할 수 없어요. 이 세상에는 삼위일체가 이 비슷한 것도 없습니다. 세 인격의 한 본질 이런 게 없어요. 그런데 왜, 왜 삼위가 되셨냐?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가 되셨냐? 이유는 하나거든요. 피 흘리려 하심이에요. 영은 피 흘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 영원부터 계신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 흘리시는 까닭은 무엇이겠습니까? 딱 하나예요. 천사를 위해서 피 흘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 영혼을 위해서 그분이 피 흘리고 고난당하시려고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뿐이시겠습니까? 그분이 죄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왜 맞으셨습니까? 성경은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려 하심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깨끗게 하시려고 그분이 채찍에 맞으셨어요. 빌라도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죄 없다. 여러분도 한번 경찰에서 아 이제 내가 보니까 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징역 오 년. 뭐, 뭐 이상한 소리지 아니겠어요? 아니 죄 없다면서 어, 근데 왜 징역 오 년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예수님 죄 없으십니다. 근데 맞으셨어요. 우리 병을 담당하려 하심입니다. 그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가 말구에 태어나신 가난케 되심은 우리의 가난을 담당하려 하심이에요. 그 모든 계획이 우리가 훌륭할 때, 우리가 잘났을 때, 충성할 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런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도저히 가망 없는 이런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사실은. 하나님 보시기엔 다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교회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가 책망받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이유가 사실 잘 들여다보면 자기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옳게 행한 것들, 훌륭히 잘한 것들 때문에 그렇게 교만해졌어요. 우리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 또 이렇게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자랑거리가 하나밖에 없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는 죄인이되 내 안에 예수 이름이 있다. 예수께서 피 흘리신 그의 피의 공로가 내 안에 있다. 이것만이 자랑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러한 영혼들을 위해서요. 그래서 세상에 보면은 칠 절을 보시면 성경 오늘 말씀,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의인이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하게 산, 계명대로 산 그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흠도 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이런 사람을 위해서는요, 죽는 자가 쉽지 않대요. 그런데 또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남들에게 선한, 선을 베풀고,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선한 일을 해주신 분에게서는 은혜 고마워서 혹 이렇게 대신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죄인을 위해서 죽는 사람은 없어요. 아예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티비 보면서 중죄인들 법원에서 이 사람을 사회와 영원히 격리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사형을 언도함, 그걸 보고 아이고 큰일 났다 하는 사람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큰일 났다. 저 영혼 멸망하기 전에 건져내야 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눈을 가지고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이월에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춰보는 달입니다. 우리가요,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도구로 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말씀으로 세상을 돌아보셔야 돼요. 연약한 지체들을 사랑하시고, 참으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범죄자로 인정된 그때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준비하셨다는 사실, 이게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의로운 사람들이 아닙니다. 의롭다 하면 우리에게 죄의 소욕이 안 올라오겠죠. 그러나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죄의 소욕이 계속 우리 속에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마귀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죄의 유혹을 뿌려요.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계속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요, 그 이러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려고 성령으로 영혼에 좌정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거든요. 성령 임하시면 큰 축복입니다. 진짜 큰 축복이에요. 말씀으로 우리를 계속 권면하시고 우리를 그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이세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도 알게 해주시고 성경을 통해서 또 하늘도 보이게 해주시고 모든 일들을 성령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종교인으로서 이 말씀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래가지고는 한계가 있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사실 가장 작은 것부터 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인도해 줄 때 우리는 계속 순종하기를 힘쓰셔야 됩니다. 연약하지요. 그렇지만 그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 심지어 여러분이 참으로 모친의 태중에 지을, 지음받을 때부터 그분이 지으셨는데 뭘 모르시겠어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참으로 죄인으로 확정된 우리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예비하시고 지금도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속히 오리라. 예, 속히 오셨나요? 아직도 안 오시고 계시죠? 그런 분들, 저도 그래, 저도 그랬어요. 아, 주님, 아, 도대체 왜 안 오시는 겁니까? 아니, 지금 주님이 속히 오신다 해놓고 이천 년이나 지났어요. 세대가 몇 번을 바뀌었는지 주님 아시잖아요? 그것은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 생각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금 구원받을 영혼 한 영혼이라도 더 찾으려고 참으로 오늘도 주님은 보좌에서 기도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지만 죄인이 의인 되기를 지금 기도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세상에서는 죄인은요, 죽어야 된다고, 멸망해야 된다고, 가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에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들의 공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이라고 하는 일, 예수님 당시에 이거를 제자들이 알았다면 그렇게 열심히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천천히 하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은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야, 자그마치 이천, 그 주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이라는 날이 이때, 어머나, 사실은 그 날짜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입니다. 그 날짜 안에 저의 영혼의 구원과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 바로 이제 그 세대가 가기 전에 강림하셨다면 우리는 그런 기회도 없지 않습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큰 기쁨을 얻었어요. 그게 뭐냐? 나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구나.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마다 참 그, 그 바로 아버지를 부를 때 너무 좋아요, 기분이. 아버지! 나를 무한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내가 죄가 있어도 그래, 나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아버지를 아니까요. 여러분이 그걸 아는 방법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한다고 하거든요. 아버지가 되어야만 아버지 마음을 압니다. 엄마가 되어야만 엄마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여기 계신 아버지들 엄마 마음 절대 모릅니다. 여기 계신 엄마들 아버지 마음 절대 모릅니다. 왜요? 경험한 대로 아는 거니까. 하나님 마음은 아버지와 어머니 마음을 합쳐놓은 거예요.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아들도 아끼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이 우리로 존재케 한 바로 그 원천이고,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이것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념하고 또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건을 자꾸 따져요. 이러니까 저러니까. 아니에요. 이월 달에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참으로 모든 사람, 모든 나라, 모든 권속들을 다 사랑하며 은혜의 장중에 불러주시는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참 무한히 사랑해요. 범죄자인 우리들, 아이고 그냥 말로만 범죄가 실제로 범죄했잖아요. 우리 양심에 비춰보면 참 허물덩어리잖아요. 예수 믿기 전에도 죄인, 죄인이었는데 예수 믿으면서도 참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참 나의 연약함, 정죄하려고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정죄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시죠? 하나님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한번 우리 성경 한번 펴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까지요. 세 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심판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죄를 져도 경찰이 안 불러요. 검찰에서 안 부릅니다. 양심이 여러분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야, 나도 죄를 져도 되네? 그건, 그건 원수의 속임이에요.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진 않습니다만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이 안 되고 또 뭐 심령이 어두워지고 복을 받는데 장애가 생기는 그 부분 때문이라도 또 저희 회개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해보신 분 알지만 진짜 성령으로 감동된 회개 쉽지 않습니다. 회개 쓰디쓴 경험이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죄 안 짓는 게 백 퍼센트 이득이기 때문에 죄를 안 짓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안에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무한히 사랑하시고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그 안에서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범죄자로 인정된 우리 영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안에 거하게 해주시고 또 연약하고 부족해도 이 시간 주 앞에 나옵니다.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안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